I think, as President Trump has indicated, potentially positive signals coming from North Korea by way of their intra-Korean dialogue with South Korea. We're a long ways from negotiations. I think we just need to be very clear-eyed and realistic about it. I think the first step, and I've said this before, is to have talks. So I don't know yet until we are able to meet ourselves face-to-face with representatives of North Korea whether the conditions are right to even begin thinking about negotiations. And that's kind of the current state of play.
네, 트럼프 대통령이 김정은 위원장의 북미 정상회담 카드를 받아들였습니다. 하지만 5월에 북미 간 정상이 직접 대면하기까지는 치열한 삿바싸움이 예상되고 있습니다.
네, 이 이야기는 신석호 동아일보 부장, 소종섭 전 시사저널 편집국장 모시고 새롭게 나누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세요. 네, 바로 어제죠. 트럼프 대통령과 김정은 위원장 만나겠다고 나섰는데, 자, 하루밖에 안 지났는데 오늘 백악관은 이 만남에 대해서 약간 다른 입장 보였는데요. 직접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The maximum pressure campaign, we're not letting up. We're not going to step back or make any changes to that. We're going to continue in that effort, and we're not going to have this meeting take place until we see concrete actions that match the words and the rhetoric of North Korea. The negotiation right now, we've accepted the invitation to talk based on them following through with concrete actions on the promises that they've made.
신 부장, 한마디로 말하면 조건이 성사 안 되면 안 만난다 이런 얘기 아니겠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먼저 비핵화의 진정성이 있다는 행동을 보여라.
네.
그래야 만나주겠다. 그러니까 어제는 뭐 트럼프 대통령은 뭐 5월 전에 뭐 무조건 만나자.
4월에 만나겠다고. 네.
4월에 만나야 되는데 남북 정상회담이 있으니까 한 달 늦춰 그런 거잖아요.
네. 네.
근데 이제 우리가 이해해야 될 것은 기본적으로 삿바 싸움은 계속 돼 왔다는 거고요. 언제부터냐는 뭐 정확하진 않지만 적어도 김정은이 신년사를 통해서 전향적인 대남 대화 정책을 펼 때 이미 물밑으로는 계속 워싱턴 남한하고도 대화하고 미국하고도 대화하고 싶다라는 것을 계속 했을 거고요.
음. 네.
그리고 평창에서 펜스 부통령이 못 만나고 돌아갔지만 그 순간에도 밑에서는 굉장히 만나자, 못 만난다, 그래 뭐 만나면 뭐 할래, 그런 것들이 계속 진행돼 왔던 거죠.
네.
그래서 어쨌든 정말로 트럼프 대통령과 김정은이 만날 때까지는 또 만난 이후에도 북미 간의 조건을 둘러싼 삿바 싸움은 계속 되는 겁니다.
네.
그래서 하루하루 우리가 일희일비할 건 아니고요. 계속 이러면서 이제 옥신각신하면서 진행을 하는 그런 국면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군요.
네.
네.
그러니까 이게 북한과 미국의 기싸움이 계속된다고 느껴지는 게 북한도 뭐 마찬가지예요. 지금 이 그 북미 회담 성사에 대해서 뭐 공식적으로 발표한 것도 없고 오히려 지금 이제 노동신문 같은 경우는 뭐 미국의 독자 제재는 과대망상이다. 또 미국에 대해서 불편한 소리를 하고 있거든요.
결국은 그러니까 이 북미 정상이 만나는 부분 자체는 현 단계로 봤을 때 이미 어느 정도 기성사실화 됐다라고 보여지고요. 그 상황에서 이제 누가 유리한 고지를 차지하느냐 이걸 둘러싸고 미국은 미국대로 북한은 북한대로 자신들 입장에서 이른바 본격적인 기싸움, 삿바싸움을 시작했다.
네. 네.
뭐 이렇게 보는 게 맞지 않나 싶습니다. 지금 보면 미국 입장에서는 북한 김정은 위원장이 만나자고 이야기는 했지만 몇 가지 조건이 달려있지 않습니까? 거기 뭐 체제 안전이라든지 군사위협 해소 등등등.
그렇죠.
과연 그것이 무엇을 의미하는 것이냐. 그리고 비핵화.
네.
김정은 위원장이 이야기한 비핵화의 구체적인 의미가 무엇이냐. 이런 부분에 대한 어떤 확인도 좀 필요할 것이고, 어쨌든 우리 특사단을 통해서 메시지가 왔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과연 북한의 진짜 의미가 어떤 것인지를 확인하는 어떤 그런 과정도 좀 필요할 것으로 보이고, 그렇기 때문에 미국 입장에서는 북한 스스로가 그런 부분에 대해서 예를 들면 노동신문에 확실하게 입장을 밝히든지 아니면 어떤 북한과 미국 간의 어떤 특사 교환 같은 것들을 통해서 정말로 북한의 의사가 정말 우리랑 대화를 통해서 비핵화, 미국이 생각하는 유엔 이 회원국들이 생각하는 비핵화라는 쪽으로 갈 생각이 있는 것인지 이런 부분에 대한 조금 더 구체적인 어떤 판단을 할 수 있는 그러한 과정이 좀 필요하다라고 지금 얘기를 자꾸 이제 하고 있는 것이죠.
네. 네.
네.
네, 이재명 차장.
예.
또 뭐 북한도 가만히 있지 않는 것 같아요. 조선신보, 노동신문 등 또 관영 매체, 그다음에 대외적 선전 매체를 동원해서 화력을 집중하고 있는데 저는 조선신보 얘기가 굉장히 눈에 띄던데, 그러니까 자기네들이 힘이 있으니까 미국이 굴복했다고 이런 뜻 아니겠습니까?
그렇습니다. 노동신문은 이제 침묵하고 있지만 이제 외곽에 있는 언론에서 이제 계속 얘기를 하고 있죠. 북한 그 조선신보 얘기를 좀 보면 지금 세계는 조선의 국가 핵무력 완성이 초래할 국제질서의 대변동 과정을 보고 있다.
네. 네. 아하.
다 따라서 지금의 대변동을 북한이 주도하고 있다. 이런 얘기겠죠.
아하. 네.
근데 왜 노동신문이 침묵했나를 생각해보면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
네.
노동신문은 이제 대외적인 부분도 있지만 분명히 체제 내부에 이제 내부에 대한 그 단속을 할 필요가 있는 거죠. 체제 내부에 대한 얘기가 있는 거기 때문에 아마도 이제 결국은 지금의 대화 국면이 미국이 북한에 사정을 해서 북한이 이걸 수용하는 듯한 이런 모양새를 계속 만들기 위해서 내부적으로는요. 그렇게 해서 이제 침묵을 하지만 외부적으로는 이제 계속 본인들이 지금 이 판을 만들고 있다. 본인들이 이 판을 주도하고 있다. 이런 것들을 계속 강조하고 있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습니다.
네, 현재 어쨌든 북미 간의 관계는 우리 문재인 대통령, 우리 정부가 주도한 그런 측면이 있는데 계속해서 문제가 됐던 게 바로 한미 군사훈련의 어떤 재개 여부, 한다면 얼마나 어떤 강도로 하겠느냐 하는 건데, 자, 남북관계 주무부처의 장관이죠. 조명균 장관이 오늘 의미심장한 얘기를 내놨습니다. 한번 직접 들어보겠습니다.
4월에 한미연합훈련과 관련된 우려는 일단은 저희가 좀 넘어섰다 이렇게 볼 수 있겠고요. 앞으로 남북관계 개선에 따라서 또 북핵 문제 해결에 따라서 그런 한미 훈련들이 조정될 그런 것들이 한미 간에 협의가 될 수 있을 것이다 이렇게 저희가.
네, 오늘 KBS 방송된 건데 녹화는 7일 날 사전 녹화된 내용이었습니다. 어쨌든 조명균 장관의 얘기는 남북관계가 개선이 되면 뭔가 군사훈련 문제, 북한이 제일 싫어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거기에 어떤 조정이 있을 수 있다 이런 차원의 얘기로 들리나요?
그 뭐 아시겠지만 얼마 전에 문정인 특보가 미국에 가셔서 그 인터뷰를 하셨죠.
네.
그러면서 이제 한미 훈련과 관련해서 이제 그 원래대로 하되 기간을 줄일 수 있다. 한 달 정도 줄일 수 있다. 왜냐하면 독수리 훈련 같은 게 두 달에 걸쳐 진행되지 않습니까?
네.
그걸 한 달 정도 줄일 수 있다 해서 또 여러 가지 좀 비난을 많이 받았었는데 이제 그런 걸로 이렇게 비춰보면 이미 우리 정부 측에서 김정은하고 만났을 때 김정은도 뭐 훈련 뭐 크게 개의치 않겠다라고 이야기는 하지만 그러나 대화 분위기 조성을 위해서는 뭔가 필요하다는 이야기는 그동안부터 계속 해왔지 않습니까?
그렇죠.
뭐 중국 이야기했던 쌍중단이라고 이야기를 해서 한미 훈련과 핵의 어떤 그런 핵 그 발사의 어떤 실험의 중단, 그러니까 동시에 해야 된다 이런 주장을 해왔고, 자 그런 상황에서 이제 북미 회담을 트럼프 대통령이 받았지 않습니까?
네.
자 그러면 트럼프 대통령 입장에서는 뭔가 좀 성의를 또 보여야 될 거 아니겠어요? 그렇다고 한다면 제가 볼 때는 아마 분명히 조정이 있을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지금 뭐 조명균 장관이 이렇게 이야기를 한 것은 아마 물밑에서 서로 이야기가 어느 정도 돼 왔다는 것을 상징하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지금 보십시오. 4월 말에 일단 남북 정상회담이 있습니다. 그때 훈련 기간이에요. 자, 5월 달에 일단 북미 정상회담이 있습니다. 미국 정상회담이.
네.
그때도 훈련 기간입니다. 자, 그러면 그 상황에서 미국이 얼마나 과연 그러면 예전과 똑같이 전략무기를 다 투입해서 할 것인가.
네.
송영무 장관이 농담이라고 이야기를 했지만 아유 핵잠수함 안 오셔도 돼요. 이렇게 한 이야기가 실제로 지금 보면은 이게 농담이 아니라 진짜 진담같이 들리는 거예요.
네.
이제 그런 측면을 봤을 때는 과연 그러면 지금 변한 게 뭐 있는가. 물론 뭐 북한이 회담을 하겠다고 나오는 시점이지만 이 훈련은 사실은 어떤 면에서 이거와 직접적인 연관관계는 없는 것이거든요. 이제 그렇다고 볼 때 우리 정부가 처음부터 이미 훈련에 대해서 상당히 양보할 생각을 가지고 있었던 게 아닌가 이런 좀 의혹을 낳고 있는 것이죠.
네.
네. 참 이게 격세지감인 게 한 달 전만 해도 사실 저희가 이 자리에서 뭐 한반도 전쟁론이나 뭐 군사적 타격이나 이런 이야기를 했었거든요.
네.
그때 북한과 미군이 정말 갈 때까지 가보자 치킨 게임을 벌였던 상황을 되돌아볼까요?
우리 국가의 완전 파괴라는 역대 그 어느 미국 대통령에게서도 들어볼 수 없었던 전대미문의 무지막지한 미치광이 나발을 불어댔다. 겁먹은 개가 더 요란스레 짖어대는 법이다.
Little rocket man, rocket fuel for the American economy. He is a sick puppy.
자, 뭐 로켓맨, 뭐 미치광이 진짜 뭐 말폭탄을 주고받던 그 두 사람이 뭐 5월 달에는 마주 앉는다? 진짜 이게 철저한 전략하에 여기까지 온 겁니까? 이거 어떻게 봐야 됩니까?
이 상황에서 제일 우려되는 거는요, 여전히 북한이 판을 주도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런가요? 네.
작년에도 북한이 판을 주도했잖아요. 미사일 발사하고 핵실험하고, 그죠? 그 다음에 또 갑자기 김정은이 돌아서서 대화하자 그러니까 또 대화의 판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거는 지금 변한 게 없습니다, 사실은. 북한이 이랬다 저랬다 하는 거고요. 그런데 북한 입장에서도 지금 굉장히 제재가 너무 많이 진전돼 있고, 그 다음에 트럼프가 정말 한 방 먹일 것 같으니까 대화에 나올 수밖에 없었다 이렇게 보고요. 그리고 또 미국의 정치를 가장 많이 연구하는 게 북한입니다, 사실은.
아하, 네.
그래서 딱 미국의 판세를 보니 트럼프가 이제 중간 선거를 올해 11월에 치르게 돼 있고, 그러니까 우리가 약간 고분고분하게 트럼프의 중간 선거 승리에 좀 도움을 주면 뭔가 좀 얻어먹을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김정은이 하고 대화공세에서 나온 거죠. 그런 여러 가지, 트럼프도 별로 싫지 않은 거고요. 거기에 또 우리 문재인 정부는 중매자론을 내세워서 또 이렇게 역할을 하는 그런 모양새니까 지금 트럼프, 김정은, 문재인 정부 이렇게 세 정부가 다 정치적으로는 대화하는 게 이득이다. 이런 그런 판으로 볼 수 있는 겁니다.
네. 트럼프, 김정은 굉장히 나이 차이도 많이 나고요. 뭐 여러 가지 출신도 좀 다른 것 같고 한데 은근히 통하는 게 있다는 게 어떤 얘기입니까, 두 기자?
네.
이 성격적으로 봤을 때 일단 두 사람이 좀 뭐 화끈하죠. 예, 화끈하고 뭔가 이렇게 내가 판을 주도한다. 뭐 이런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강하죠. 트럼프 대통령도 마찬가지고 김정은 위원장도 마찬가지고 그런 부분들을 볼 수 있는 게 뭐 그동안에 계속 지금 나왔던 미치광이 로켓맨부터 시작해서 올 초에 있었던 핵단추 같은 경우도 김정은 위원장이 핵단추 가지고 있다 그러니까 트럼프 대통령은 나는 더 큰 거 가지고 있다.
네.
심지어 작동도 한다. 뭐 이래가지고 굉장히 그런 주고받는 말에서부터 두 사람의 성격이 굉장히 이렇게 좀 화끈한 성격이다.
네.
그리고 뭔가 주목받기를 좋아한다. 이런 부분들은 결국 이번에 미국과 북한 또 북한과 미국 사이의 정상회담이 성사될 수 있었던 것들도 결국은 사실 이게 절차를 밟아서 가면은 굉장히 오랜 시간이 걸리는데 두 지도자가 그냥 확실하게 바로 하자 뭐 이렇게 되면서 이루어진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이것이 이제 급진전이 되는 건데 또 성장 과정 같은 것도 보면 트럼프 대통령은 계속 기업가로 성공한 기업가로 있었고 재산도 한 11조 이렇게 되지 않습니까? 김정은은 3대 세습으로 이제 권력을 잡고 있는 둘 다 이른바 금수저죠. 약간 성격은 뭐 다르지만 여기는 세습 금수저고 여기는 자기가 이제 사업을 통해서 이루겠지만은 그러한 강력한 어떤 성공의 경험 이런 것들을 갖고 있기 때문에 아마 두 사람이 만나면 의외로 또 많은 그동안의 현안들이 또 풀릴 수도 있는, 정말 북한이 진정성을 가지고 있다는 전제에서 본다면 그런 가능성도 좀 있지 않나 그렇게 예측이 됩니다.
아, 네. 그렇죠.
네.
네.
자, 트럼프 대통령이 김정은 위원장에 대해서 굉장히 박하게 평가를 했던 것만은 아니거든요.
네. 네.
의외로 이런 평가를 내린 적이 있었습니다. 들어보시죠.
He's dealing with obviously very tough people, in particular the generals and others. And at a very young age, he was able to assume power. A lot of people, I'm sure, tried to take that power away, whether it was his uncle or anybody else. And he was able to do it. So obviously, he's a pretty smart cookie.
자, 신부장, 네. 스마트 쿠키 굉장히 유행어가 됐었던 얘기인데 진짜 평가한 겁니까?
아주 영리한 녀석이라는 거죠. 어쨌든 그 김정은이 이제 아버지가 갑자기 죽고 7년 동안 살아남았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내치를 이제 자기가 완전히 장악했다는 그런 느낌 하에서 지금 남북관계, 북미관계를 이제 한다고 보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네.
그런 점들을 이제 미국이나 우리 정부가 자세히 보고 있는 거고, 뭔가 어쨌든 전략적인 마인드를 가지고 있고, 또 아니면 측근들, 전략적인 측근 그룹을 두고 여러 가지 정세 변화에 따라서 정책 선택을 한다, 이런 평가를 사실 내리고 있는 게 사실입니다. 그러니까 그런 거를 보고를 받는 트럼프 대통령이니까 저렇게 말하는 거는 사실에 기반한 거라고 할 수 있겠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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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의용 실장이 트럼프를 만나서 김정은이 대화하고 싶답니다 라고 했더니 트럼프 대통령이 아주 흔쾌히 즉석에서 그럽시다 라고 했다는 게 지금 알려져 있는데
네.
네.
상식적으로 뭐 하자고 해서 무조건 받았겠냐 이런 생각이 들어요. 우리가 알지 못하는 김정은의 뭔가 비공개 메시지, 비공개 보따리가 있지 않을까. 이게 좀 상식적이지 않습니까?
이거는 정부 관계자도 확인을 했습니다.
네.
자, 특별한 메시지가 있었다.
네.
자, 그건 공개할 수 없다. 이 이야기를 다시 한번 했는데, 사실 우리가 지금 알려진 것 같이 뭐 비핵화도 할 수 있다, 뭐 모라토리움 할 수 있다, 그다음에 빨리 만나자. 이거는 이제 알려진 사실이고, 그 이외에 뭔가 공개할 수 없는 보따리가 있었다는 것인데, 뭐 그걸 듣고 제가 볼 때는 아마 트럼프 대통령이 바로 현장에서 자, 합시다 라고 이야기하면서 바로 그럼 정의용
네. 네.
아하.
시장 당신이 발표하세요. 이렇게 이야기했지 않습니까?
그게
아.
당시 참모들도 굉장히 거기에 대해서 왜 이러지 놀랐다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뭘까요? 네. 네.
제가 볼 때는 아마 뭐 예측은 할 수는 없는데, 힘든데, 어떤 면에서 보면 아까도 그 이야기, 저 신부장도 이야기하셨지만 정말 북한은 트럼프를 많이 연구를 한 것 같아요. 저 사람이 뭘 해야 좋을지, 뭘 해야 기뻐할지.
아.
자, 그런 측면을 연구했다면 또 한 가지 예를 들어서 보면, 자, 그러면 김정은 입장에서는 자, 트럼프 대통령 당신 임기 안에 우리 문제 다 제가 해결해 드릴게요. 자, 그러면 예를 들어 트럼프 입장에 지금 제일 하고 싶은 게 뭐겠어요? 재선 아니겠어요?
네.
예선.
지금 일단 중간선거 통과하고 지금 한 번 더 하는 것이거든요. 자, 그러면 업적이 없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지금 뭐 경제관계에서 여러 가지 또 논란이 있고 하니까 만약 북한 문제 하나만큼 자기의 또 집권 내에 정말 완전하게 해결한다고 하면 노벨 평화상까지 받을 수 있어요.
노벨 평화상이요.
평화상이요. 네.
그럴 가능성이 있지 않습니까? 자, 예를 들어서 이 마지막 남은 분단 국가의 이 문제를 만약에 트럼프 대통령이 해결했다.
네.
자, 그렇다면 노벨상 할아버지도 주겠죠. 자, 그렇다면 그걸 잘 알고 있는 북한에서 그와 관련된 미끼를 좀 던졌지 않을까. 자, 트럼프 대통령 임기 내에 제가 정말 모든 걸 다 해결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대화만 하십시오. 아마 그런 메시지를 주지 않을까 좀 예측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재명 차장, 청와대 출입했잖아요.
예. 예.
백악관도 여러 번 가봤잖아요.
가봤죠. 예.
어떤 게 나왔을까요? 이 상태면.
글쎄요, 지금 뭐, 아까 얘기한 것처럼 반드시 진짜 만나자 그러니까 뭐, 그럼 우리 보자 이렇게 얘기할 가능성은 없겠죠.
네.
그래서 뭐 추측되는 게, 그러니까 뭐, 북한이 최소한 뭐 ICBM, 그러니까 그 대륙간 탄도미사일로서 미국과 날아갈 수 있는 미사일을 뭐 폐기하거나 혹은 이제 개발 중단하거나 혹은 또 영변 핵시설을 뭐 폐기하겠다 얘기하거나 이 정도의 사전, 그러니까 비핵화 전에 핵 동결 정도의 얘기를 먼저 던진 게 아닐까. 그렇기 때문에 트럼프도 그렇다면 마주 앉아 보자. 그렇다면 비핵까지 갈 수 있는 하나의 이제 전초는 그러니까 하나의 모멘텀은 될 수 있겠다. 이렇게 판단했을 가능성이 좀 있어 보이고요. 근데 백악관 아까 백악관 대변인도 얘기했지만 지금 협상 단계가 아니다. 아직 마주 앉지도 않았다. 이렇게 계속 경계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앞으로 실무 접촉 과정에서 북한이 어떤 태도로 무엇을 내놓을지 이것도 굉장히 중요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네. 그렇군요.
지금 이제 이 차장이 얘기한 거는 이제 본안이고요. 본안이고, 본안 외에 뭔가 트럼프 대통령이 딱 품 잡을 수 있는 거, 이런 선물, 이런 것 같아요.
네.
근데 그게 북미 양자 간의 사안이기 때문에 지금 우리 정부가 공개를 할 수 없는 것이다.
네. 네.
그런 조건으로 추측을 해보면 지금 그 미국인, 억류 미국인들, 미국계, 그러니까 한국계 미국인들이죠.
추측. 네.
그 사람들이 다 나온 걸로 저는 알고 있는데 또 더 있다는 얘기가 나오지 않습니까?
네.
만약에 평양에 트럼프 대통령이 오신다면 돌아가는 비행기에 그분들 다 태워서 보내드리겠습니다. 이런 얘기를 했을 가능성이 있죠. 대통령 좋잖아요. 그죠? 억류 미국인들 딱 데리고 미국에 내리는 그런 장면을 보여줄 수 있고. 또 하나 인도적인 사안이 있는 게 그 6.25 전쟁 당시에 그 북한 지역에서 산화한 미군들의 유해를 아직 남아있는 게 있어요.
네.
그 수습을 아직 못했습니다. 그 작업을 하다가 지금 중단된 상태이기 때문에 미군 유해 발굴 작업 또 데리고 가는 작업 그거를 좀 더 확실하게 하겠다 뭐 이런 얘기를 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네. 지금 현직 미국 대통령으로서는 북한에 간 사람이 아무도 없잖아요.
네.
과연 어디서 정상회담을 할까도 궁금한데 이 트럼프 미 대통령은 대선 후보였을 때는 이런 답변을 내놨습니다.
What the hell is wrong with speaking? I wouldn't go there. If he came here, I'd accept him. But I wouldn't give him a state dinner like we do for China. We should be eating a hamburger on a conference table, and we should make better deals.
네, 굉장히 격정적인 인터뷰 장면을 봤습니다.
네.
비속어도 좀 쓴 것 같습니다. What 해서. <laughs> 자, 그런데 장소 굉장히 궁금합니다. 궁금한데 여러 가지 후보지들이 지금 거론되고 있잖아요. 어떻게 보십니까?
일단 뭐 김정은으로서는 이제 평양으로 트럼프 대통령이 오는 것을 제일 반길 것이고, 그것을 아까도 우리가 얘기했지만 그러면 마치 이제 우리가 판을 만들고 거기 트럼프 대통령이 왔다, 우리 판 안에 우리가 주도한다, 이런 것은 이제 대내적으로 선전을 하려고 할 것이고,
네.
네.
그렇기 때문에 트럼프 대통령이 평양에 갈 가능성은 거의 없다, 역설적으로 봤을 때.
없다. 네.
또 반대로 김정은 위원장이 그러면은 워싱턴으로 갈 가능성이 있는가? 이 부분도 글쎄요, 그것도 가능성이 거의 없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랬을 때 지금 가장 유력하게 거론되는 것은 역시 이제 판문점 얘기가 많이 나오고 있고, 이 제주도의 원희룡 지사가 최근에 그 남북 정상회담도 제주도에서 하고, 또 북미 정상회담도 제주도에서 하고, 또 남북미 세 명이서 정상들이 만나는 그것도 제주도에서 합시다, 뭐 이렇게 또 제안을 했지 않습니까?
네. 네.
그래서 제주도도 상당히 좀 북한에서 받아들인다면 그 가능성도 좀 나오고 있는 상황. 일부에서는 뭐 스웨덴과 또 북한이 좋은 관계를 유지하고 있고 또 중립 이런 이미지도 있고 하니까 뭐 스웨덴 쪽에서 만나자 이런 등등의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 그래도 가장 역시 가능성이 좀 높은 것은 판문점이 상징성도 있고 또 서로가 좀 부담도 적고 그러기 때문에 북미 정상회담이 판문점에서 열릴 가능성이 좀 더 높지 않나, 뭐 개인적인 제 추측입니다.
예, 근데 이제 모든 남북 정상회담이건 북미 회담이건 그 회담의 시기와 장소도 굉장히 내용만큼이나 중요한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그 다 묶여 있습니다. 묶여 있어서 정말 북한이 화끈하게 양보를 한다면 그런 조건으로는 평양에 갈 수 있겠죠. 그러면 현직 미국 대통령 처음으로 평양에 가서 뭐 선물 보따리를 아까 말씀드린 뭐 억류 미국인 비롯해 갖고 비핵화의 확실한 그 약속 이런 걸 받아서 가면은 트럼프 대통령 재선도 할 수 있고 중간선거 물론이고 재선하고 노벨 평화상도 받을 수 있다면 트럼프가 평양에 가주겠죠, 그죠? 근데 북한이 계속 그 재고 뭔가 숨기려고 하고 그러면 평양에 안 갑니다. 그런 것들을 고려해서 맨 마지막에 아마 결정이 될 겁니다.
네.
네.
한반도 평화 정책의 어떤 계기가 됐으면 하는 바람을 가지고 네 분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